네, 반갑습니다. 아, 주라사대입니다. 아, 일단 삼성생명을 비롯한 이제 보험주 전반을 한번 볼 건데요. 보험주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필요한 시기라고 봐요. 그러니까 금융주 중에서도 배당을 조금 이제 줄 수 있는 보험주에 대한 관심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은 그 금리 자체에 대한 그 불확실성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 미국의 에프오엠씨에서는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현재 시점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기는 했어요. 근데 미국의 금통위원들도 이제 굉장히 이견이 있는 것으로 보이죠. 금리를 동결해야 된다, 내려야 된다. 거의 반반 정도 팽팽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럼 국내 같은 경우에는 어떠냐? 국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동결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금통위가 있는데 지금 현재 한국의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인데요. 어, 이 점 오 퍼센트 동결이 전망이 돼요. 이게 한 한 달 정도 전까지만 해도 그 십일월 달에 있는 금통위, 그러니까 올해 마지막 금통위인데요. 이번 주 금통위가. 그래서 올해 마지막 금통위에서 금리를 이십오 비피 정도 내릴 것이다 라고 기존에 전망을 했어요. 그런데 그 전망이 바뀌면서 동결로 전망이 됐고, 지금 동결 전망이 어디까지 왔냐? 지금 채권시장 전문가의 구십육 퍼센트가 십일월 기준금리 동결을 전망을 했습니다. 그만큼 사실상 이변이 없으면 동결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어느 정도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냐? 이번 주에 있을 금통위의 금리 동결은 물론이고 내년 초 금통위까지도 동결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비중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이전보다 크게 약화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 수혜주에 대한 관심이 약간 사그라들고 금리 인상 수혜주에 대한 관심이 조금 높아질 수 있어요. 그 부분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한국은행이 왜 금리를 동결할 수밖에 없냐? 일단은 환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 너무 높아요. 어, 구월 달부터 시작해서 계속 우상향이에요. 이게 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사백칠십 원 정도까지 거의 백 원 가까이를 두 달 반 만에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금리를 낮추면 한국의 그 돈 가치가 그만큼 낮아진다라는 거기 때문에 환율이 추가적으로 인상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달러 강세가 지속되다 보니까 함부로 금리를 내리, 금리를 내리기가 조금 어렵고요. 그 다음에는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그러니까 경기 회복 지표 중에 소비자 심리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기준치가 백인데요. 그러니까 백을 넘으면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이 좀 더 많고, 백을 하회하면 경기가 나빠질 것이다 라고 보는 쪽이 좀 더 많은 건데, 어, 올해 오월, 오월 이후에 기준치 백을 꾸준하게 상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은, 많다는 거예요. 어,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정책적인 효과가 있겠죠. 뭐 소비 쿠폰 지급도 영향을 끼쳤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역화폐도 영향을 끼쳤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연말 이제 소비 시즌도 어, 영향을 끼쳤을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무엇이 영향을 끼쳤든 경기가 좋아질 것으로 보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금리를 빠르게 내릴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금리 동결이 조금 더 수월해지는 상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중국과 일본의 관계가 안 좋습니다. 그죠? 다카이치 총리가 어, 대만 문제에 대해서 유사시에 일본이 개입할 수도 있다라는 언급을 했어요. 이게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심기를 불편하게 만든 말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중국에서 일본 여행을 가지 말라라는 이제 거의 뭐 협박처럼 어, 이런 언급까지 했고요. 그러면은 중국인 관광객 수가 엄청나게 많은데 일본 대신에 한국을 찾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잖아요. 실제로 중국의 일 위 관광국이 원래는 일본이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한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한일령의 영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어, 돼요. 그에 따라서 이제 외국인들이 어, 중국인들이 중국인들이 어, 꾸준하게 좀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이제 상당 부분이 음, 내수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전망들을 좀 감안해 봤을 때 국내 소비 심리 개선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금리를 동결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 뭐를 추진하고 있습니까? 네, 부동산 규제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 상승을 잡겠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규제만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을 잡을 수는 없어요. 결국은 공급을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정부가 실질적인 수도권 서, 그 서울 지역에 부동산 공급을 늘리겠다라고 공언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실질적으로 이제 수도권의 그 공급을 늘리는 게 쉬웠으면 음, 진작에 개나 소나 다 했겠죠. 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이제 금리 정책이 좀 뒤따라 와줘야 부동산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금리를 내리게 되면 대출이 좀 올라갈 수 있잖아요. 안 그래도 가계부채 문제가 큰데, 그래서 금리를 내리기가 어렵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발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금리는 동결로 진행하는 것이 좀 더 맞지 않겠냐, 이런 이제 심리들이 형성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그 시중의 이제 지표가 금리 동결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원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사그라들었잖아요. 근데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사그라든 걸 넘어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고 있냐? 시중금리는 오히려 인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또 이제 체크할 포인트거든요. 지금 사 대 은행의 정기예금 금리가 삼 퍼센트대로 다시 올라왔어요. 원래 이 퍼센트 후반이었거든요. 삼 퍼센트대로 올라왔고요. 시중은행의 주담대 금리는 무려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영끌을 해서 이제 주택을 산 분들이 굉장히 이제 어려움을 겪는, 그러니까 변동금리로 대출을 했으면 대출금리가 육 퍼센트일 때 부담이 상당해요.
이게 일억을 빌렸다라고 해도 육 퍼센트면 일 년 이자가 육백만 원입니다. 그죠? 한 달 이자가 무려 오십만 원이에요. 이억을 빌렸으면 한 달 이자가 백만 원, 이자만 백만 원. 근데 영끌에서 집 사신 분들이 이억만 빌리진 않았겠죠. 사억, 육억 그 이상까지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자로만 거의 월급에 가까운 돈이 나가요. 그러니까 그만큼 엄청난 파급 효과가 발생한다라는 건데, 어, 금리는 동결, 기준금리는 동결이지만 시중금리는 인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 금통위에서 금리를 동결한 이후에 한국은행 총재가 매파적인 언급을 할 수 있어요. 자, 앞으로 금리 동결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한국은행 총재까지 매파적 언급을 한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에 대한 수혜주들에 대한 기대감은 어찌되었던 간에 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금융주 중에서 금리 인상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직접적인 종목은 보험주예요. 보험주. 그래서 제가 이제 삼성생명을 아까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제 보험주가 왜 수혜를 받냐? 그러니까 보험주는 자산을 안전하게 운용해야 됩니다. 당연하죠. 네. 안전하게 운용. 왜냐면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니까. 보험주는 일단 수익이 안정적이에요. 보험료는 매일 매달 내잖아요. 매달. 아마 지금 보험료 내고 계신 분 많으실 텐데 보험료는 매달 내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지급 사태가 있을 때 보험금을 목돈으로 지급하잖아요. 그러면 그 지급된 자금, 그러니까 보험료가 당연히 안정적으로 운영이 돼야겠죠. 이거는 법적으로 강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운영하면 뭘 살까요? 기본적으로 예금 관련 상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채권 이런 것들로 안정적으로 운용을 합니다. 이런 게 결국은 다 뭐에 영향을 받냐? 금리에 영향을 받아요. 금리. 근데 시중금리가 인상된다라고 했을 때 일단 기준금리가 동결이 돼도 금리 상품에 대한 매력이 예전보다 커지는 거죠. 뭐 은행에 이제 예금 이자가 올라가듯이. 그러면 보험사들이 앞으로 운영할 수 있는 금리 연동 상품에 대한 매력도 커집니다. 보험사의 수익성은 자연스럽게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벤트가 있죠. 네, 배당소득 분리과세입니다. 지금 배당소득이 원래 사십오 퍼센트 최고세율인데 이걸 삼십오 퍼센트로 바꾼다고 했다가 시장에서 욕먹고 지금 이십오 퍼센트로 변경될 것 같아요. 그럼 배당소득 분리과세 최고세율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대주주 입장에서 배당을 주고 싶은 요인이 커지겠죠. 그럼 배당금이 증가했을 때 배당을 늘릴 수 있는 종목이 뭐냐? 보험주입니다. 그죠? 이런 모멘텀들 때문에 보험주를 현재 시점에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제 보험주에 대한 매매 타이밍.
잡아야 되겠죠. 그죠? 그 부분은 영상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됩니다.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이제 구글 시트가 뜨는데요. 이용하실 혜택, 뭐 단타 종목도 드리고 세력, 섹터별 세력주도 드리니까 혜택 선택하시고 어, 무료입니다. 무료로 드리는 정보니까 뭐 부담 없이 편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어, 연락처를 적어주셔야 정보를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연락처 꼭 적어주시고요. 그다음에 보유 종목 중에 좀 힘드신 종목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요즘에 시장이 좀 빠지기도 하니까 보유 종목 상담도 해드리니까 궁금하신 종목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공 동의 체크해 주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무료로 요 써주신 번호로 연락드리고 단타 종목 세력주, 그 다음에 보유 종목 상담, 요 말씀드렸던 이제 보험주들, 신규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보험주들도 깐깐하게 깐깐하게 골라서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어, 그럴 거니까 좀 무료로 드리는 혜택들 이번 기회에 좀 챙겨 가셔서 성공 투자하시고, 또 주식으로 이제 계좌 수익을 내야 또 가계에 도움이 될 거잖아요. 도움 내실 수 있는 종목들 알차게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좀 편하게 또 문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